할로윈, 할로윈 요 얘기 좀 해야 되겠는데, 요즘 유치원 어린이집마다 할로윈을 안 하는 데가 없어요. 그러면은요, 혹시 여기 유치원 보내는 부모님들 있으면은 유치원에서 할로윈 잔치하면은 애들 보내지 마세요. 아니면 항의를 하셔서 못하게 하세요. 아니 목사님, 애들이 유치원을 가야 어린이집을 가야 어울리죠. 뭔가 배우죠. 왜 혼자 외톨이 되면은 어떻게 사회에서 적응하고 살아갑니까? 그러면은 말씀보다 세상이 위에 있는 거죠. 하나님보다 문화가 위에 있는 거죠. 그걸 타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고린도 지역 항구 도시 우상들이 완전히 바글바글한 것. 여기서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 티를 내버리면은 진짜 골치 아파요. 그런데 그 골치 아픈 상황을 모면하려고 힘들고 지치고 피곤하고 왕따 당하고 경제적으로 쪼들리고 문제들에 노출되고 이거 모면하려고 적당히 어우러져 사는 거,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그거 예수 믿는 거 아니야. 천국 못 가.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말씀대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전에 한번 인용했어요. 존 라미네즈라고, 이 사람은 사탄 숭배자였어요. 고위직 인사였어요. 여러분, 사탄 숭배자들이 있어요. 미국 같은 나라, 특별히 이 단체가 상당히 왕성하게 움직여요. 이 라미네즈는, 라미네즈는 여덟 살 때부터 사탄 숭배에 빠졌어요. 아버지와 친척들에 의해서 신비술에 입문을 합니다. 결국 요술, 주문, 저주 및 유타, 유체 이탈 이런 걸 전문으로 하는 뉴욕시의 고위 사제가 됩니다. 이십 년 동안 귀신에게 끌려다녔다고 본인이 고백해요. 라미네즈가. 유체 이탈 뭔지 아시죠? 명상을 하는데 내 영혼이 내 몸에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떠돌아다니는 거예요. 허공에서 자기 몸을 봐요. 이거 가능해요. 그리고 저기 요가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붕 이렇게 뜨는 현상 같은 거 있죠. 이게 실제로 뜬, 뜬다고 그래요. 제가 전에 그런 얘기 했어요. 그 떠서 뭐 하려고? 아, 그 떠서 뭐 하려고? 그 유체 이탈 그거 해서 뭐 하려고? 그러다가 영영 못 들어가지. 다 미혹이죠, 미혹. 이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요, 빠져나와요. 그러니까 어둠의 세계를 너무너무 잘 알아요. 이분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기독교인에게, 기독교인들에게 매혹적으로 보일 수 있는 할로윈 관행에 엮이지 말라.
사탄교회의 창시자인 안톤 레비는 자신의 말로 나는 모든 기독교인 부모에게 감사하고 싶다. 사탄 숭배자 창시자인데, 사탄 숭배교회 창시자인데 모든 기독교인 부모에게 감사하고 싶대요. 왜 감사하고 싶느냐? 부처도 무함마드도 그 누구도 아닌 모든 기독교인 부모들에게 감사한다. 자녀들이 일 년 중 하룻밤 마귀를 축하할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 하룻밤이 할로윈이다. 그는 아이들에게 귀신의 옷을 입히고 정체성을 바꾸고 영적으로 희생하게 해주어서 감사하다고 했다. 영적으로 자기 자식을 희생시키는 거예요. 유치원 보낸다고, 어린이집 보낸다고. 천하보다 귀한데, 내 생명보다 귀한 내 아이들, 내 아들, 내 딸인데 이들 영적으로 희생시켜버리는 거예요. 사탄에게 팔아버리는 거예요. 마귀에게 넘겨줘 버리는 거예요. 할로윈 축제 하루 재밌게 보내게 해준다고. 여러분, 기독교인이라고 말은 하는데 이런 개념조차 정립이 안 돼가지고요, 그냥 보내는 거예요. 그냥. 심각하죠. 자, 라미네즈 말 조금만 더 읽어드릴게요. 그것은 one night stand로, one night stand가 뭐냐? 나이트클럽 같은 데 가가지고 처음 만난 남자랑 처음 만난 여자랑 불륜 저지르는 거예요. 이걸 one night stand라고 그러죠. 그것은 one night stand로 예수님을 속이는 것이다. 우리는 할로윈을 축하하러 간다. 그것은 마치 하룻밤 동안 마귀와 잠자리에 드는 것과 같다. 당신은 왜 예수님을 속이고 싶은가? 예수님은 당신을 속이지 않으신다. 나는 사탄 숭배자들이 교회에 오는 것을 보지 못했다. 사탄 숭배자들은 교회에 안 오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탄에게로 가요. 어울려요. 여러분, 이태원에 할로윈 축제 때 젊은이들이 진짜 미어터지게 모였어요. 압사 사고가 일어났어요. 최근에 거기 유족들이 뭐라고 했느냐? 대통령이 이 추모 예식에 와달라. 아니, 나라를 위해서 싸우다가 죽었어요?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다가 죽었어요? 놀러 갔다가 죽은 거잖아요. 그걸 왜 국가가 책임을 져요? 왜 이런 억지가 말도 안 되는 땡깡이 통하냐고요. 근데 진짜 심각한 게 뭔지 알아요? 이 할로윈 축제를 위해서 이태원에 모였던 그 수많은 젊은이들, 청소년들 중에 교회에 다니는 청소년들, 청년들이 있다는 거. 목사님의 아들, 딸들도 있다는 거. 우리 애들이 갔으면 다리 몽둥이 분질러 놓습니다. 저는 진짜로 분질러 놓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마귀하고 하룻밤 자게 만드는 거예요. 이 머릿속에 말씀이 없어요. 빈 깡통이에요. 요란하기만 해요. 떠들기만 해요. 인본주의만 꽉 차 있어요. 세속주의예요. 타락했어요.